안녕하세요. 어쩌다 정원카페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미니하우스 바로 옆에 있는, 우와, 꽃이 엄청 많이 피고 향기도 좀 너무 좋아요.
예.
향 너무 좋아요.
어머,
야, 우와, 뭐 내려갔다. 뭐.
얘, 아, 얘가 좀 안 되네요. <laughs>
야, 와. 걸쳐놔도 내려오고, 걸쳐놔 내려오고.
원래는 이렇게 올리고 싶었는데 안 됐습니다.
저 위로 올리려고?
못을 이렇게 좀 박아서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창이 있어서 이렇게 하려 했는데
내가 올려줄게, 오늘.
<laughs>
자, 오늘은 어쩌다 정원카페 오늘 소개할 것은 뭐죠?
네,
으아!
이겁니다.
<laughs> 으아!
이거 이게 많아서 대가 두 개나 있는데도
으아! 대를 했는데, 저 한 나무에서 이러는 거지?
예, 한 나무입니다. 얘가 향이 좋아서 지금 볼이 많아요. 그래서 <laughs> 전 겁이 쫄보라 모기도 겁나고.
야, 꽃들이 진짜 예뻐, 이게.
예, 예, 얘 향도 좋아요. 별꽃, 별꽃.
별꽃, 으아리.
예, 의아리.
야, 그리고 이 꽃들이 지금 계속 옆에 뭉쳐있어.
<laughs> <laughs> 네.
피어 올려오려고. 야, 이거 다 피면 엄청 화려하겠다.
예.
이 꽃 지기 전에 오세요.
<laughs> 얘 좀 생각보다 좀 덜 펴서 조금 속상합니다.
<laughs>
더 많이 펴야 되는데.
더 많이 또 막 계속 피고 있잖아, 지금.
예, 그니까.
아, 촬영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더 많이 피고 피었으면 했는데 좀 덜, 왜냐면 올해 이게 가지가 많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필 줄 알았더니 오히려 유인을 좀 더 해줘야 되는데 이게 두 개 꼽아놔서 어느 정도 될 줄 알았더니 얘들이 그냥 뭉쳐 있어요. 지금 쫙 펼쳐졌는데. 여튼 향기 좋은 의아리입니다.
향기 좋은 의아리.
<laughs> 네.
자, 의아리 같은 경우, 이게 이제 꽃이 피기 전에는 계속 여기다가 이 올라오는 이 대가, 여기 대, 이거죠, 지금 이거?
네. 네. 네, 네, 네. 네, 네.
이거.
네, 맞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얘는 가지가 이제 으아리꽃은 얘 줄기가 목질화 되진 않아요.
목질화 되진 않아?
예, 밑에서 이제 제가 바짝 잘라주면 거기서 새순이 올라와가지고 그 새순 가지가 이렇게 뻗어나가면서, 예, 그렇죠.
그러네, 이게 새순가지, 얘 새순가지,
새순 가지. 네네네. 그 가지에서 지금 가지에서 예예예예예입니다.
또 이 가지 올라오네, 뭐. 올라오네.
네.
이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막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있다, 얘가.
얘가 이제 감아서 칭칭 덩굴 식물이라서 이제 좀 더 이렇게 제가 이거 지주대를 두 개 세워놔서 어느 정도 될 줄 알았더니 올해는 이제 순이 많이 나오는 바람에 얘가 무거워져 자꾸 처지네요. 보니까 더 야무지게 했어야 되는데 좀 덜했고, 얘 너무 막 많아가지고 제가 감싸놨어요, 이거를. 생각보다 이게 좀 더 큰 걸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내년에는 이 자리를 이 장미한테 양보를 해주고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요.
옮겨야 될 것 같아.
예, 여튼 그러니까 그래도 왜냐하면 얘가 이제 장미도 못 살고 이렇게 하니까, 예, 조금.
옮겨 잘못 죽으면 어쩌려고. 아, 그러네. 이번에 장미 새로 심어가지고 얘를 올리려고 그러거든요, 지금.
네. 그때는 이 심을 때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잖아요.
그렇지.
그죠? 예.
지금 이게 몇 년이나 된 거지, 이게?
얘가 올해 한 3년째 키운 것 같아요.
3년째, 그래, 그런 것 같아.
예. 네.
3년째 정도 키워가지고.
네. 근데 이게 되게 지금 무거워서 지금 엄청 힘들어하고 있어요.
아, 저것도. 그러네.
어머, 여기 보면은 개구리가 있어.
개구리가 있어?
예, 개구리 조금만 작은 게 저기.
저기 다 있다. 그래.
예, 있죠.
의아리꽃 같은 경우, 뭐, 실질적으로 여기에 그 미니하우스 지붕이 있고 이 아래에 있잖아, 지금.
네. 네.
뭐, 그러니까, 뭐, 비가 많이, 많이 찬다든지 물을 많이 준다든지 따로 이렇게 주는 건 없잖아, 지금이.
왜 이러세요?
처만 있긴 해도.
제가 챙겨줬습니다.
아, 물 많이 줬어요?
네, 왜냐면 얘가 땅에 있으니까, 노지에 있으니까 어느 정도 많이 안 챙겨도 되긴 해요. 그래도 워낙 오래 가물었잖아요. 그랬을 때 제가 물을 좀 챙겨줬습니다.
아, 물 좀 챙겨주고.
네.
뭐, 특별히 뭐 비료를 많이 준다든지 그런 것도 별로 없고.
아, 봄에 우리 비료 줬잖아요.
봄에, 그러니까 그때 한 번 주고,
예. 그렇죠. 그리고 지금 이렇게 꽃 많이 필 때는 좀 더 줘야죠, 이제.
꽃 많이 필 때는.
네. 예, 좀 더 줘야지 얘도 더 많이 필 거예요.
그러면 이 꽃도 지금 계속 피고 지고 하겠네?
네, 좀, 이제 8월까지.
가을까지 가지 않을까?
아니요, 그렇게까지는 안 가는 것 같아요. 제 기억에 막 가물가물한데, 지금, 이제 7월 달부터 피기 시작해서 아마 8월까지 갈 것 같거든요.
응. 아, 그러면 이제 카페플라워돔 오실 분들은 빨리 오셔야겠네. 의아리 꽃 보시려면.
네, 그러죠?
네.
이 향이 좋아서 괜찮습니다. <laughs> 네.
어제 그 안동에서 오셨는데, 그분도 말씀하시더라고 의아리꽃 굉장히 이게 많이 크다고 이게.
얘 오래 키운 거라.
오래 키운 거라,
<laughs> 예. 사면 얘 생각보다 싸지 않아요. 좀 비싸고, 예, 좀 비싸고, 이 정도 사이즈가 좀 가격이 꽤 나갈 거예요.
아, 그럴 거예요. 꽤 나갈 거예요.
네. 오래 키웠고, 근데 왜 이제 편하냐 하면, 얘가 이제 그 클레마티스나 뭐 이런 종류는 목질화된 부분이 또 이렇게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막 잘라야 될지 막 이게 길잖아요. 꺾어지기도 하고. 근데 얘는 이제 요 새순 가지가 다 없어지고 밑둥 여기에 밑에서 다시 새순이 나오니까 엄청 편한 거죠.
그러면 이제 월동하고 할 때 겨울에는 일 자르면 되는 거네.
응. 네, 겨울에는 얘 줄기만 있으니까 좀 약간 밉잖아요. 그러면 저는 이 정도 잘라요.
그 앞에를 잘라.
네, 밑에 아주 밑에까지 바짝 잘라주고 이제 이게 약간만 덮어주는 그런 형태로 하고 있거든요. 네, 추위에도 되게 강한 것 같아요. 이게 잘 새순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봄 되면 또 순이 나와서 또 이렇게 커지니까.
봄 되면 나오고. 중부지방에도 월동 잘 되고.
예, 월동 무난하게 잘 되고 특별하게 이렇게 얼어 죽을까봐 뭐 싹이 안 나온 적도 없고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
잘 크고 있어.
네.
자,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, 뭐 특별히 비가 많이 와가지고, 뭐 이렇게 그 장마 때 잘 견딘 것 같아, 네.
응, 응. 어, 응, 응. 네, 맞아요. 여기가 또 처마 밑이기도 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막 그러질 않은 것 같아요. 오히려 이제 약간 화분에 심으면 아마 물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. 있을 것 같은데.
월동되고 얼마나 좋아.
네, 이거 편해요. 관리하기가 딱 쳐주고 봄 되면 다시 또 나오고 하니까 이쁜 별꽃입니다.
별꽃.
예, 여기 이렇게 특별하게 뭐 말씀드릴 것도 없지만 이제 소개하는 차원에서 네, 그 아리.
소개하는 차원에서 의아리. 3년째 키우면 이 정도 된다.
네, 여기 산에도 보면 이게 줄기가 되게 강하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그 좀 길쭉한 거는 이제 그냥 으아리꽃, 얘는 이제 참 으아리 뭐 이런 식으로 구분한다고는 하는데 많아요. 이제 밑에 내려가면 이제 산에 이렇게 피는 이렇게 으아리꽃이 좀 있더라고요.
자, 오늘은 어쩌다 정원 카페 이렇게 으아리꽃, 와, 이렇게 옆으로 많이 퍼져 있습니다.
으아리꽃 좀 더 고정을 해야 네.
이걸 소개했습니다. 여러분들 으아리꽃 보시려면 충남 아산에 카페 플라워돔 오세요.
카페 플라워돔으로 오세요.
저희는 계속 지금 올해 꽃들 피리가 어떻게 꽃 피었는지 이런 거 하나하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
이 기록들을 보시면서 정원 새로 만드신 거라든지 주택 만드실 때 꽃 선택이라든지 하는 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자, 충남 아산의 카페 플라워돔 오세요. 지금 꽃들이 많이 피어 있어요.
<laughs>
아침마다 지금 풀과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여러 꽃들이 있어서 유튜브 보고 지금 많이 찾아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